고생하셨습니다.
야, 마지막 손님 도착했습니다. <laughs> 용기 형. 아, 저 마지막 주인공병 해가지고. 주인공병.
아, 영등포 형이 갈 줄 몰랐어 내가.
<laughs> 형, 이거 명찰 받으시고요.
아, 명찰
뭐 체크는 안에서 해.
저희 또 제 사영이 친구를 데리고 그럼 다 옵니다.
어, 그래 그래.
형, 그래도 와주셔서 고마워요.
고생하셨습니다.
영등포역으로 와주실 줄 몰랐지만 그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타야 돼요?
네, 타시면 됩니다. 아, 타시면 됩니다.
어디 타야 돼요?
아, 나 아무 때나 그 자리 넓어가지고.
같이 앉아.
아, 저 지연이랑 뭐 해야 돼가지고.
깜짝거려.
야, 세상에, 세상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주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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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씨 안녕하세요. 민씨 뭐 재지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아니죠, 아니죠. 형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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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더운데 고맙다. 더운데 고맙다. 안녕하세요. 민씨 괜찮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상태 괜찮으시죠? 네, 좋아요, 좋아요. 현주씨 오늘 상태 괜찮으시죠? 좋아요, 좋아요. 오늘 상태 괜찮으시죠? <laughs> 근데
괜찮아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 어디 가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아, 형. <laughs> 어디 가시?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야, 현주야, 너 점심 안 먹었으면 내 거 조금 먹을래? 괜찮아? 그러니까 살이 안 찌지, 임마. 야, 세상에 뭐예요? 10이야, 10. 이번에 할 거예요. 이번에 할 거예요.
네, 오늘의 킥 하이라이트.
세상에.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지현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혜씨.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다, 그럼 전부 다 온 건가?
준영 오빠. 준영 오빠 어디 갔어?
몰라, 화장실 간 것 같아. 형 불러, 이제.
출석 체크 한번 할까요?
<laughs>
준영 오빠 오면 하죠.
지금 혹시 피곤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아니죠. 전혀요. 좋아요, 좋아요.
출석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김준영님, 김재준님, 박서영님, 김지연님, 네.
네? 네.
박진아님,
안녕하세요.
김도훈님, 박채은님, 윤성수님, 정승현님, 김현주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현주님.
김재현님, 이용규님, 김지연님, 박지연님, 김미진님, 홍다혜님, 최경성님, 서윤정님, 서혜인님. 네, 전원 출석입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회장님 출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원 다 왔대요. 준혁이 형. 준혁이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혁이 형 동생분 맞으세요? 아, 설마. 아, 설마. 아, 여기잖아, 여기 형, 우리 숙소.
야, 좋다.
현주! 뭐 했어, 뭐 했어. 이거 잘 나온다, 봐라.
잘 나오지? 너 얼굴도 되게 작게 나와.
나 원래
와, 좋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세상에, 저랑 고생 많다. 그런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근데 혹시 오게 된 소감 혹시 한번? 혹시 여기 오시게 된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제 짝을 찾으러 왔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하고 오신 거예요?
걔네 어디 갔어? 다혜랑 지현이.
아, 당연하지. 해야지, 해야지. 얘들아, 그거 하고 있어?
응, 하고 있어.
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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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
아니, 근데 있는 하고 싶은 거 있는데 침대방이 두 개라 가지고.
아, 진짜?
아, 근데 침대방. 아, 근데 뭐 상관없어. 맞아. 그냥 짐을
일단.
침대방 하나인 줄 알았는데 두 개네.
<laughs> 그 얘기만 지금 여기서 4번 했어, 다들. 그 뭐?
사는 거죠, 2,000원.
그렇죠. 가스하고 가지러 오실 때는 그렇죠.
위에 3층을 빌려주시는 거고.
그렇게 하시고 물풍선은 저쪽
지금 너무 잘 나와. 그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찍고 있는 거야?
어, 찍고 있는 거야. 오늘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재밌게 놀다 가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게임 열심히 참여하실 거죠?
그리고 저는 남자 오호님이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네?
네? 뭐라고요? 남자 오호님이요? 네, 알겠습니다.
저인가요?
호스트님.
네.
오늘 게임 어떤 각오로 준비하셨어요?
오늘 무조건 최소 최소 세 커플 탄생!
최소! 이야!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제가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으쌰 하시죠.
에?
오빠가 왜?
에?
오빠가 왜?
아무래도. 에? 아, 개인 속마음이요? 아, 그럼요. 어디다 인터뷰.
인터뷰 있어. 저기
장난.
아, 진짜 이거 필요해요. 근데 저희가 진짜 이거 연애 프로그램처럼.
와야겠다, 와야겠다.
좀 멀리 가서 찍어도 되나? 가까이 찍으면 됩니까? 질문해 주세요, 질문.
지금 혹시 어떤 속마음이 어떠세요? 지금 그러니까 처음에 입장했을 때나 뭐 첫 인상이나 이런 것들.
아, 저
곧 첫인상 투표여가지고 생각해 놓으시는지 혹시?
네. 아, 저도 지금
아, 저 촬영 챙겨가지고 나가세요. 아이, 저희 촬영 중이세요. 다시 갈게요. 컷.
아, 예, 아, 옥수님 처음 들어왔을 때 저 아, 그래서 아, 옥수님이랑 어떻게.
일단 그러면은 그 뭐지?
네.
마음에 두신 분 있어요? 첫인상 투표를 곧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럼 마음에 두신 분 혹시 있어요? 이렇게 대충 둘러봤을 때?
아, 제 마음속에 옥수님이 지금 계셔가지고.
아, 그래요?
네, 지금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적어야 될지 지금 제가. 예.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꼭 소중한 투표 진심으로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laughs> 잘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좀 되게 초반부터 약간 그 뭐지? 약간 관심 많이 받으신 남성분이신데 혹시 첫인상 투표하실 때 마음에 두신 분이 지금 생각 속에 혹시 있나요?
네네. 아, 두 분 정도 생각이 드는데, 아, 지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네. 아, 곧 바로 첫인상 투표인데 준비되신 거죠?
아, 네, 어느 정도는 마음이 섰는데, 마지막까지 두 분이 있다가 제가 마지막에 두 분 중 한 분 투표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투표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일단 곧 이제 첫인상 투표가 시작되는데 혹시 마음에 두신 분 있나요?
네. 저 아직 근데
근데 저희 지금 첫인상 투표가 얼마 안 남았어요.
다 처음 보는 분들이라서 아직 잘 모르겠는데,
그냥 딱 첫인상 봤을 때 있나요? 딱 첫인상?
저 그 흰색 옷 입으신 분.
있어요. 아, 일단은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혹시 어제 뭐 되게 늦게 주무시고 피곤하신 상태는 아니시죠? 혹시 피곤하세요? 아니죠, 아니죠. 저는 지금 너무 좋아요?
아니요, 저 오늘 컨디션 최상이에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 첫인상 투표 진짜 진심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인상 투표 해야 되는데 혹시 마음에 두신 분 있어요, 지금?
이름을 다 못 봤는데?
아, 다 못 봤어. 근데 있긴 있어?
네, 못 봤어요.
첫인상 투표 곧 해야 돼.
저 모르겠어요, 아직. 진짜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 근데 사진 찍을 때 한번 보세요.
예. 한 번도 못 봐서, 예.
알겠습니다. 대충 눈여겨보신 사람도 없고.
예.
네, 알겠습니다. 이거 또 누구야?
또 누가 안 했어, 또?
아니, 혜인 씨는 안 돼, 안 돼. 혜인 씨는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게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왜?
알레르기 있어.
혜인 씨 누구야?
아, 아니.
혜인 씨.
그러니까, 맞아.
검은색이 안 받아요.
예?
에?
검은색이 안 맞아요.
이따 친해지면 잠깐 얘기해요. 이따가 저 할 얘기 좀 많은 것 같거든요.
그럴 수 있겠.
여기다 검은색을
너무 귀여워요. 최고예요.
검은색이 안 이뻐.
다 집합하고 계셔?
저 넘겨주면 안 돼요?
누구 친구분들이시지?
얘 친구.
누구 친구?
아, 지연이요.
지연이 지인분들 나오시고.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네, 아. 밖에서 사진 촬영 때문에. 예, 예. 신발 잘 신으시고.
네.
밖에서 사진 촬영 있어가지고, 예. 현주야, 밖에서 저희 뭉쳐주세요. 너 일로. 뭉쳐주실게요, 뭉쳐주실게요. 아니, 더 오세요, 더 오세요. 더 오시고, 더 들어오시고, 더 들어오시고.
와, 이거 진짜 뜨거운데?
몰라. 제주 들어와, 제주만 들어오면 돼. 자, 갈게요.
쑥스러워하지 말고 해줘야 돼요. 자, 술로지옥 일기!
화이팅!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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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그럼 공지하면 되지 뭐. 그 여기 서 있는 지연은 이따가 오는 5명의 매기남 중 한 분이 남자친구가 있어요. 맞추시는 분은 또 복 하나 드릴 테니까 누군지 한번 5명 중에 남자친구일 것 같은지 맞추면 되고, 그래서 이분은 오늘 플레이어로 참여하지 않습니다.
<laughs> 좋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첫인상 투표를 공지드렸다시피 할 거고요. 저희 시작하기에 앞서서 본인의 이름표를 들고 내 첫인상의 그녀를 찾기 위해 30초 동안 이름을 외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표를 들어주세요. 이름표를 보이게 들어주세요. 자, 나의 첫인상 그와 그녀가 누굴지 한 번씩 이름 확인해주세요. 지금부터 30초 시작! 1,
노래 크게 틀어주세요. 노래 크게 틀어주세요. 노래 크게 틀어주세요. 매니저도 돼요. 매니저도 돼요. 매니저도 돼요.
다 보셨나요? 적으신 분. 떨리는 순간.
과연 첫 뭐라고 해야 돼?
첫.
첫인상 투표. 그러니까
저희 이번 투표는 익명이기 때문에 네.
익명이에요?
첫인상은
아니 이름 쓰라는 란이 있지 않았어요?
그거는 마긴상 투표.
어? 나 마딩상. 아, 나 잘못했네.
아, 그러면 이름 얘기해 주지 마.
이름을 얘기 안 할게요. 혹시 적으신 분은.
뽑힌 사람만.
그래서
야, 나 마진상 냈네?
투표 용지가 더 있어요.
아, 있는데.
어쩐지 신중이 적더라.
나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나 어떡하냐.
네.
나 진짜 큰일 났어.
지연이만 알고 있어. 지연이만 알고 있어.
저만 알고 있을게요.
나 진짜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익명이기 때문에 내용도 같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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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남성분!
와!
강민성님 누구세요?
오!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누군지.
이유는 키가 커요.
아,
아,
두 번째 여성분이십니다. 김지연님! 같은 지연이로서 정말 뿌듯하고요. 이유는 그저 첫인상. 그저 첫인상이 엄청 엄청 좋았다는 거죠? 다음 남성분 최경성님.
오! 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오.
아, 이유는 혼자 웃고 계셔서.
오! 지켜봤다는 거야.
혼자
지켜봤다는 거야.
계속 지켜봐서, 계속
너무 재밌다.
원래
지켜봤던 거예요.
너무 재밌다.
왔다는 거야.
죽어버리겠다 그냥.
아, 채요, 채. 최가 아니라 채. 아이. 채.
다음 또 여성분이십니다. 김지연님.
뭐야?
지금 유령의 표본이다.
뭐야?
첫인상이 좋아요. 다음 여성분이세요.
어?
박채은님.
어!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웃는 모습이 예뻐요.
박채은?
박채은.
박채은님.
네. 남성분이십니다. 김재현님.
우리 재현이.
아, 오.
이유는 곰같이 생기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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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곰상을 좋아하시는 모습이.
좋아, 좋아, 좋아.
다음 그녀 박주현님. 귀여우세요. 다음 여성분이십니다. 또 박채은님.
뭐야?
유형이 지금 선하게 웃고 계신 모습이 너무
아.
지켜봤다. 웃는 거 지켜봤다.
선해 보여요. 선해 보인다는 평이었습니다. 다음 <laughs> 여성분이십니다.
잠깐만.
박서영.
아이, 에이, 에이.
이유.
남성분 잠깐 집합.
이유. <laughs> 이유 빛이 합니다.
근데 여기 고민한 흔적이 막 지우고 또 지우고 또 지워서 막 몇 번을 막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그냥.
빛나요. 썼다가 지운 흔적이
이따 끝나고 회개해.
빛나요. 다음 정승현님. 잘 웃는다.
아, 웃는 거를.
아, 되게 웃는 거를 긍정적으로 보는.
그러니까 많이 웃으세요, 많이
아, 오늘
많이
웃으세요.
진짜 많이
웃으세요.
많이 웃으세요.
웃었는데, 나.
난 제일 많이 웃었어.
오자마자 웃었는데, 방금.
다음 남성분이십니다.
어?
문재현님.
아!
이유는 잘생겼어요.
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다음 남성분이신데요.
어?
아, 이건 자기 투표도 돼요?
김준영님. 이유는 말을 잘한다. 또 이렇게 말을 잘하는 약간 과대 오빠 재질.
그래요.
다음 정승현님. 이유는 앞머리를 잘 내렸다. 앞머리가 잘 어울린다. 라는 평이 있었고요. 어느덧 다음 남성분이십니다.
뭐 올게 왔어, 올게 왔어. 다 됐어, 됐어.
김재준님!
아이!
아!
이유는 수염이 매력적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그거 밀면 끝이야, 너.
다음 남성, 어머! 이것 좀 설렌다.
뭐야?
다음 남성분이신데요. 강민성님.
와, 오, 벌써
이유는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명 중 한 명이야. 세 명 중 한 명이야. 정확히 알아.
다음. 아, 이거 이름을 잘못 쓰신 것 같은데 남성분이시고요. 재형!
재형.
재형님.
재형 누구라고, 누구라고.
이유는 네, 선글라스 잘 어울려요.
와, 민석이 석하고 성우도 썼는데.
다음 남성분.
아이씨.
준혁!
말도 안 돼.
이유는 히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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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여성분이십니다. 박진아님. 이유는 밝고 귀여우셔서. 자, 어느덧 세 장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금 중간 집계. 남성분 1위 지금 세 분이 앞다투고 있고요.
어? 다 껴 있어?
잠깐만.
여성분도 지금 세 분.
김지현님, 박채연님, 정세현님. 그 남자는 강민성님, 문재영님, 김준영님, 김준영님? 아,
제가 말씀드렸죠?
이건 모두의 거래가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자, 남성분이십니다. 윤성수님.
오!
이유는 스타일 좋음.
오! 좋지. 성수 멋있어, 성수 멋있어.
유준남, 유준남.
성수 멋있어.
다음 남성분. 강민성님.
어? 치고 올라가나?
이유는 차로 데리러 와줬습니다.
에이!
에이.
감사합니다.
세 명 중 한 명이야, 진짜.
자, 마지막입니다. 여성분. 김지연님!
와!
와!
1등이다! 김지현 1등이다!
이유는 느낌이요, 점점점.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나요? 지금 남성 1위와 여성 1위가 정해졌습니다. 강민성님, 김지연님,
와! 나와주시죠. 나와주시죠.
나와주시죠.
나와주시죠. 아, 오늘 둘이 잘 어울린다. 키 차이 설레, 뭐야.
저희 돌아주시고요. 소감 한마디씩 드리겠습니다.
안 뽑으라 했어, 아예.
소감, 1위 확신 소감 말씀해주세요.
공부하에서 망했다고 했잖아 일단.
와!
아! 너 이제 운전 못 하잖아.
1위 소감. 네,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칩 드려요, 칩.
네, 저희 1위 하신 두 분께는 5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짝수 3개? 짝수 3개 홀수 하나. 잠깐 문은 열어드려. 문은 열어드려.